안녕하세요. 황영웅이 지친 사람들을 위해서 노래를 선보이며 팬들을 설레이게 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유튜브 계정에서는 박서진의 자장가 영상을 올렸습니다. 황영웅은 영상에서 이문세의 소녀를 부르며 지친 사람들을 위해 노래했습니다. 특유의 감성 있는 목소리로 팬들에게 노래를 선물했습니다. 그럼 황영웅이 부른 이문세의 소녀를 감상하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황영웅을 응원하고 계신다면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보세요? 표정이 왜 그래? 무슨 일 있었구나. 그럼 내가 기분 풀어줘야지. 노을진 창가에 앉아 구름을 보며 옛 생각들 음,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힘내.